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창업 기초 시리즈 세 번째, 창업 사이즈가 맞는 옷을 입어라. 네. 너무 당연한 얘기죠. 사이즈가 안 맞는 옷을 누가 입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, 예, 생각보다 진짜 많이 입습니다. 예, 그걸 오늘 얘기를 해줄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이거는 실제 예인데요. 여러분, 저기 보험회사, 제가 보험회사 오래 있었잖아요. 예. 보험회사에서 신입 때 첫 달, 두 달째 돈을 좀 벌면, 원래 그 창업발이라고 있잖아요. 개업발.
네.
제일 먼저 하는 게 뭘까요?
진.
어? 지인.
집요.
예.
네.
뭘 것 같아요? 월급이 좀 나왔어. 개업발로다가 막 500 나오고 막 1000만 원도 나오고 막 해요.
네.
차도 사고 옷도 사고.
뭐 그거예요, 그거. 차 사요, 차. 차부터 사러 가요. 그런데 되게 웃긴 건 뭐냐면, 처음엔 되게 검소하게 이제 가요. 모닝 사러 가요, 모닝. 네, 모닝 사러 가는데, 모닝 보니까 요거보다 약간 더 좋은 K3가 있단 말이에요. 뭐 예를 들면, 이거 돈 조금만 더 보태면 요거 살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거 사기로 마음 정했어. 조금 그냥 무리해서. 근데 요거 하다 보니까 뭐가 보여요?
아, 미안해.
K7, K9이 보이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옆에서 영업사원 얘기하죠. 아, 이 정도로 지금 돈 버시고 앞으로도 잘 되실 텐데 이 정도는 타셔야 일도 잘 되시고 좀 뽀대도 나고 다 그렇게 하신다고. 그럼 어떻게 해요? 순식간에 혹해요.
혹해요.
왜 혹해요? 갑자기 희망이 부풀어요. 그렇지, 앞으로 계속 잘 될 거야 라는 생각에, 예, 요거 딱 지르려고 진짜 마음을 딱 먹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 내가 이 정도까지 돈 썼는데 여차하면 여기서 돈 1, 2천만 더 하면, 예, 바로 벤츠 갈 수 있어요. 벤츠 C클래스나 뭐 좀만 더 무리하면 E클래스. 그러니까 요거 하나, 요거 1000만 원 좀 넘는 차 사려고 왔다가 6, 7천만 원짜리 차까지, 예, 가게 됩니다. 예, 보통 보험 설계사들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질러요. 그리고 질러야 나중에 책임을 지면서 일도 잘한다. 스스로 합리화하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예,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일도 안 되고 돈도 못 벌게 되면 어떻게 해요?
아,
예, 이거 하나밖에 없는 인생이거나 이거 월 뭐라 그러죠? 차값, 예, 할부금 갚느라고 허덕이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.
할부. 카푸어.
그렇죠. 카푸어가 되는 거예요. 이해되셨어요?
네.
네, 이거예요. 이거랑 되게 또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집 볼 때. 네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이제 신혼부부인데 애도 없어. 애도 한 2, 3년 뒤에 낳으려고 하고. 그런데 처음에 신혼집 보러 갔다가 좀만 더 보태면 어떻게 돼요? 원래는 10몇 평짜리 보러 갔다가 단칸방을 시작해도 되겠다가 조금만 더 돈 보태면 20평대 갈 수 있고, 20평대로 좀 더 못하면은 30평대 갈 수 있을 것 같고, 그쵸?
네. 네.
그리고 친구들도 나를 보는 눈이 있을 것 같고, 뭐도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니까 어차피 30평대 살아야 되니까 앞으로도 그냥 미리 살아보자. 돈 좀 해가지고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처음부터 무리하게 결혼할 때 막 1억 2억 대출받아서 막 전세 하잖아요.
네.
네, 그게 거품이에요. 그러다 만약에 안 되면, 만약에 직장을 갑자기 잘려가지고 막 직장을 구해야 될 일이 생기거나 뭐 하면은 그게 다 부담으로 돌아오잖아요.
네. 네.
비슷한 일이 창업에도 생깁니다. 자, 보세요. 창업할 때 내가 갖고 있는 돈은 3천만 원밖에 없어. 그래서 1,000만 원 정도 빚을 얻어서 한 4천만 원 정도의 창업을 하려고 가요. 그럼 뭐 있죠. 분식집도 있고 무슨 집도 있고 꽈배기 집도 있고 뭐도 있는데, 창업박람회나 이런 데 가가지고 상담을 받다가 보면 어떻게 돼요? 옆에 요즘에 새로 뜨고 있는 뭐 있어요? 새로 뜨고 있는 아로마 무슨 뭐 테라피가 있어. 인테리어 비용이 6천만 원에다 뭐하고 뭐하고 하면 1억 든대. 근데 대출이 이렇게 나온대. 그러면 근데 월 매출을 이렇게 하고 있고 뜨는 거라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한대요. 그럼 거기서 갑자기 마음이 훅 하는 거지. 그래서 분식집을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 보기에도 30평대 매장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있어 보일 것 같고, 네, 거품이 끼기 시작합니다. 그래가지고 분식집 하러 왔던 분이 결국에 뭐 하게 되냐 하면 나중에 스터디 카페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스터디 카페 기본 1, 2억 들어가, 1억은 1억도 말도 안 되는 1억 5천 2억 기본 들어가요. 근데 현금으로 2억 쥐고 있는 일반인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다 뭐예요? 다 빚이에요, 빚. 네. 절대로 이거는 여러분 돈을 못 모아요. 중간에 잘못되면 그냥 다 날리는 돈이 되는 거예요. 절대로 창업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자기 사이즈에 맞는 옷을 분명히 찾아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옛날에 실제로 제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한참 돈을 벌 때 녹번동 <clears throat> 산꼭대기에 제 집이 있었었어요. 재개발 지역. 그래가지고 여기는 막 밤에 자다 보면 막 하도 산꼭대기라서 지네도 나오고 막 이런 데였거든요. 막 지네가 막 몸에 기어다니고 진짜로 막 제가 잡은 것만 10마리가 넘어요. 실제로. 여기가 정말 조금만 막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이런 방 딱 두 칸에다가 제 여동생하고 저는 제 방을 쓰고 엄마랑 여동생은 여기서 살고, 그냥 방문 열면 바로 부엌이랑 다 있어서 13평인가? 뭐 어쩌고 되게 작은 거였어요. 제가 이 집에 살 때 집이 세 채였어요. 그리고 하나 더 사고 싶은 목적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청라에 집이 이제 제가 노리던 집이 있었거든요. 7천만 원이 필요했어요. 처음에 분양 받으려면. 이거 만드느라고 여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이거를 만든 거예요. 그래야 돈 벌어요. 그래야 돈 벌어요. 근데 거품이 껴가지고 그냥 집부터 큰 거부터 사고 다 빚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창업도 똑같습니다, 여러분. 굉장히 오늘 제가 당연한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들 당연하지만 실제로 한번 창업 박람회 가보세요. 막 인테리어 이렇게 해놓고 뭐 이렇게 해놓고 막 하면은 아, 돈 좀만 더 보태가지고 좀만 더 보태가지고 좀만 더 보태가지고 하다 보면 결국에는 내 옷에 전혀 맞지 않은 옷을 입고 시작을 하게 된다. 그리고 늘 얘기했지만 여러분, 창업은 창업발이라는 게 있어요. 절대 그게 여러분의 그 계속하는 매출이 아닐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안 될 때를 대비하라 그랬잖아요. 예. 그래서 무리하게 자기한테 맞지 않는 사이즈를 선택하고 하면 결국 그게 폐업으로 가요. 예. 그래서 여러분, 그 우리나라 폐업률 굉장히 높다 그랬죠. 예. 5년 내에 망하는 사람들이 둘 중 하나예요. 예. 다 이렇게 시작해서 그래. 그래서 사업이란 건 계속 계속 늘려갈 수도 있으니, 예, 정말로 만약에 새로 나온 아이템이다, 대한민국에 없던 이런 건 얘기가 달라요. 그건 진짜 베팅을 해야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맞지 않은 옷을 무리해서 크게 넓혀가면 정말 안 된다. 지금 이제 창업 박람회나 자꾸 시즌 돌아오거든요. 예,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면은 창업 그 상담을 하다 보면, 예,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얼마 갖고 오셨어요? 그러면 얼마 있으세요? 그러면 예, 3천만 원 좀 있는데요. 근데 팜플렛이나 상담 받아본 거 보면 다 뭐 스터디 카페, 노래방, 뭐 저기 코인 노래방 뭐 해가지고 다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의 몇 배가 되는 그런 거 막 찾아보러 다닌단 말이에요. 이해되셨죠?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